여러분의 노후 준비 제대로 하고 계신가요? 이천오 년 도입된 퇴직연금 제도가 이십 년 만에 대대적인 변화를 맞이합니다. 이천삼십 년 모든 사업장에 퇴직연금이 의무화됩니다. 무엇이 바뀌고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삼 분 안에 핵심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정부가 다시 퇴직연금 의무화를 강력하게 추진하는 이유, 바로 심각한 퇴직금 체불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임금 체불액이 사상 처음으로 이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그중 사십 퍼센트가 퇴직금 체불이었죠. 평생 일한 대가를 제대로 받지 못하는 근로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번에는 영세 사업장의 재정 지원을 병행하기 때문에 실제 시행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의무화는 단계적으로 진행됩니다. 현재는 삼백 인 이상 사업장만 의무화되어 있지만 이천이십칠 년에는 백 인 이상으로, 이천이십팔 년에는 오 인 이상 사업장까지 확대됩니다. 그리고 이천삼십 년 마침내 오 인 미만 사업장을 포함한 모든 사업장이 의무화됩니다. 조기 도입 사업장에는 인센티브도 제공될 예정이니 사업주분들은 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기존 퇴직금과 퇴직연금, 뭐가 다를까요? 퇴직금은 퇴직할 때 회사가 일시금으로 지급합니다. 하지만 회사 사정에 따라 체불 위험이 있고 투자 수익도 발생하지 않죠. 반면 퇴직연금은 매달 급여의 십이분의 일을 금융기관에 적립합니다. 이미 적립되어 있으니 체불 걱정이 없고 운용을 통해 수익도 낼 수 있습니다. 만 오십오 세 이상이 되면 연금 형태로 받을 수도 있죠. 안정성과 수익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퇴직연금 어떻게 운용하느냐에 따라 노후 자금이 크게 달라집니다. 대부분의 가입자가 예금이나 채권 같은 보장형 상품에만 투자합니다. 안전하지만 평균 수익률이 일 점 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퇴직연금은 이천삼십 년 이상 장기로 운용되는 돈입니다. 젊을수록 주식이나 펀드 같은 비보장형 상품의 비중을 높이는 게 유리합니다. 예를 들어 삼십 대라면 비보장형 칠십 퍼센트, 보장형 삼십 퍼센트로 공격적으로 운용하고 나이가 들수록 비율을 조정해 안정성을 높이는 겁니다. 장기적으로 복리 효과를 누리면 큰 차이가 납니다. 마지막으로 세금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퇴직연금을 연금 형태로 받으면 퇴직소득세의 삼십 퍼센트를 감면받습니다. 하지만 일시금으로 받으면 운용수익금의 최대 십육 점 오 퍼센트의 세금이 부과되죠. 급하게 목돈이 필요한 게 아니라면 연금 수령이 세금 측면에서도 재정 안정성 측면에서도 훨씬 유리합니다. 퇴직연금 의무화는 단순한 제도 변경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노후 준비 방식을 바꾸는 중대한 변화입니다. 근로자는 체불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노후 자금을 마련할 수 있고 똑똑하게 운용하면 추가 수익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풍요로운 노후를 위한 첫걸음, 퇴직연금부터 제대로 알고 준비하세요.